35살까지만 해도 식스팩이 있었어요. <laughs> 저 다이어트 챌린지 관심 있는 사람 좀 있어요? 꽤 있네. 우리 직원들도 한다고 하는데 우리현쌤도 하신대거든요. <laughs> 우리현쌤 1등하면 어떡하지? 제 제일 큰 경쟁자. 우리현쌤이 운동을 항상 많이 하셔가지고 막 팔뚝이 막 이만하잖아. 그 악력이 막 70몇씩 나오세요. 잡으면 악력이 부서지겠지? 어쨌든 요 앞에 헬스장도 있고 바로 뒤에 헬스장도 있고, 그래서 여러분들 운동은 학원에서 유일하게 여러분들 일탈을 허용해 주는 거니까 빡세게 하세요. 그리고 제가 되게 잘 빼거든요. 살을 잘 빼는데 요요도 잘 와. 찌기도 잘 쪄. 인생 최대치로 몸무게 일단 찌워놓고 시작할 거니까 각오하세요. 제가 하루만 해도 5kg 쪄봤거든요. 그러니까 하루 종일 그냥 계속 먹는 거야. 계속 많이 먹고 운동 안 하고 그러면 한 87kg까지 쪄요. 수분이랑 이런 게 다 포함되는 거겠죠? 뭐 5kg를 먹었다는 소리야 그게. 여러분들도 될 수 있으면 이번 주 안에 그 엽떡에 허니콤보 먹고 거기 밥 비벼 먹고 마라탕에다 밥 비벼 먹고 하세요. <laughs> 그렇지. 그러고 나서 다음 주부터는 닭가슴살만 먹어요. 그 식단을 이렇게 하려고 하거든요. 아침에는 그릭 요거트랑 과일 먹고, 점심때는 어쩔 수 없이 또 일반식 먹어야 되니까 교수님들이랑 먹어야 돼서 그때 이제 될 수 있으면 살찌는 거 조금 자제해서 먹고, 그리고 나서 저녁에 이제 샐러드로 먹으려고 하는데 샐러드나 아니면 닭가슴살이랑 현미밥 먹으려고 그래요. 근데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었지만 제가 34살까지만 해도 그래도 이러지 않았거든. 35살까지만 해도 식스팩이 있었어요. 못 믿으면 어쩔 수 없고, 남학생들은 제가 증거물 보여드립니다. 여학생들은 안 보여줘요. 음란물이라서. 제가 그때 체지방 7%까지 뺐거든요. 될 수 있으면 몸을 좀 가볍게 만들려면 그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여러분들 좀 운동 좀 빡세게 하시고 식단도 좀 빡세게 하세요. 그리고 제가 펫시크릿인가? 그 어플이 있어. 제가 한참 몸 만들 때 하던 건데 내가 먹는 걸 기록하잖아요. 그러면 거기 칼로리 계산이 다 돼. 그래서 여러분들 딱 기초대사량, 그 인바디 재면 기초대사량이 나오잖아요. 그거보다 조금 오버되게 먹거나 그만큼만 딱 먹잖아. 그러면 살이 무조건 빠져요. 왜냐면 기초대사량은 내가 활동을 안 하고 가만히 있어도 그냥 소모되는 칼로리니까, 내가 활동을 하면 어쨌든 칼로리가 뭐 몇백 칼로리라도 나가잖아. 그래서 기초대사량보다 조금 오버되게 먹으면 살 빠집니다. 무조건. 그래서 기초대사량만큼 기록하면서 먹어보세요. 괜찮아. 식단 같은 것도 좀 신경 써보시고, 일반식을 어쩔 수 없이 드셔야 되면 아침하고 저녁을 될 수 있으면 식단 관리 되는 걸로 드시고요. 만약에 일반식을 안 먹어도 돼, 나는 그냥 계속 혼자 먹을 거야, 이런 사람들은 5끼 정도 드셔야 돼요. 아침에 닭가슴살이랑 현미밥 먹었잖아. 그러면 아침하고 점심 사이에 수업 듣다 보면 10시 정도 되겠죠? 10시쯤에 단백질 바 이런 걸 하나 드세요. 그리고 점심 먹고 오후에 저녁까지 그 가는 타이밍 중간에 계란, 뭐 스트링 치즈 이런 거 드시는 거 괜찮아요. 근데 스트링 치즈도 단백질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있어요. 저지방 스트링 치즈가 있거든. 그거하고 감동란을 제가 많이 먹었었는데 그 계란 두 알하고 같이 먹으면 단백질만 18g이야. 그거하고 단백질 드링크 같이 먹잖아요. 그럼 40g이에요. 그것만 해도. 여자분들은 하루에 한 60g만 드셔도 충분하거든요. 그 한 끼로도 그렇게 채울 수 있어. 그래서 단백질도 좀 많이 드시고, 여학생들은 한 60에서 80? 운동 많이 하는 사람들은 그 정도 드시면 되고, 남학생들은 한 100에서 120? 이 정도 드시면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운동 한참 많이 할 때 한 140까지도 먹었거든요. 근데 그렇게 먹으면 잘못하면 통풍 와. 근데 운동을 술을 안 먹고 운동만 하면서 단백질 그렇게 먹으면 괜찮아요. 그렇게 막 통풍 위험성이 크진 않습니다. 근데 맥주 같이 먹고 막 이러면 이제 통풍 위험성이 좀 있죠. 근데 어쨌든 식단 같은 것도 될 수 있으면 좀 잘 지키시고, 저도 이제 뭐 좀 살찌는 거 먹고 있으면 때려주시고, 제가 어느 날 갑자기 막 햄버거 처먹고 있다 그러면 때려주세요. <laughs> 그렇지. 햄버거 좋아하는데 큰일 났네. 어쨌든 다음 주부터 해가지고 식단을 좀 빡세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